자, 오늘은 이번 여름 assemble 패치를 대비해서 미리 템 세팅 공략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전 이벤트도 진행되는 기간인 만큼 이번 여름에 메이플 해보실 분들은 요 영상 좋아요 눌러두시고 나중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도움을 주신 모든 거래가 백 초 안에 끝나는 로켓 거래 시스템이 적용된 빠르고 안전한 게임 제어 거래 플랫폼 로켓 아이템 땡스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플랫폼들은 거래 한번 취소되면 십 분씩 걸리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바로 즉시 거래 상대에게 전화가 가서 아주 스피드하게 거래할 수 있으니까 메소 아이템이 필요하시다면 꼭 로켓 아이템 땡스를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규 가입자 구매자 전용 이벤트도 있으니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슉슉. 그럼 방어구부터 볼까요? 이쪽이 제일 쉬워요. 왜냐? 요즘 이벤트마다 계속 아이템 버닝 주잖아요. 사실 요 아버템만 최종 단계까지 진화시켜도 검미솔까지는 가능합니다. 검은 마법사 아래 보스들은 다 솔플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아주 쉽게 잡을 수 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가능은 하니까요. 만약 요 아이템 버닝이 없는 시즌이라면 혹은 부캐 아이템 버닝을 줬다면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해봐야 하는데요. 모자 상하이는 백오십 제 카루타 세트, 장갑 신발 망토 견장은 이백 제 아케인 세트로 보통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 입장에서 과금을 안 하면 템 세팅 가이드에 나오는 템들을 바로바로 구매하지 못하다 보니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일단 카루타 모자 상하이는 스타포스 십 성 윗잠 에픽 스탯 구 퍼센트에 additional 공십 정도의 옵션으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은 요즘 기준으로 일억 정도 해요. 더 싼 매물들도 있긴 한데 추업이나 주문서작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정도의 자본은 열심히 일간 보스 사냥을 통해서 충분히 수급할 수 있죠. 아케인 세트 같은 경우 노작 깡통 아케인 방어구들을 구매해서 이벤트 에픽 잠재 능력 부여 주문서를 바르거나 에픽 잠재가 달려있는 아케인 방어구들을 구매한 뒤 수상한 큐브로 스탯 육 퍼센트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작은 피버타임에 십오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작 대충 밀어놓고 스타포스 십 성 달아주시고요. 이러면 거의 브이당 삼, 사천만 메소 이내로 세팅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앱솔 세팅은 어떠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앱솔 세팅보다 이렇게 아케인으로 하시는 게 가성비 좋고 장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기에 용이해요. 사실 요즘은 십 성 앱솔은 물론 십칠에서 십팔 성 앱솔조차도 크게 쓰임새가 없는 게 사실이라 기존의 앱솔템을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면 진짜 굳이 이제 와서 맞출 필요가 없죠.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십 성 둘둘 세팅을 해준 다음에는 십칠에서 십팔 성 둘둘 세팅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상하이 카루타는 십팔 성의 윗점 십오 퍼센트 에디 두 줄 정도 되는 걸로 그냥 구매해 주시면 되거든요. 십억 중후반대 넉넉하게 이십억이면 구하니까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문제는 모자랑 아케인들입니다. 모자 같은 경우 직업에 따라 쿨 타임 감소 옵션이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체크하고 구매해 주셔야 해요. 물론 쿨 타임 감소 옵션은 레전더리 옵션에서만 뜨기 때문에 유니크 이하 스테퍼 모자보다 가격이 비싸니까 당장 메소가 없고 단계적인 성장을 원하신다면 상하이처럼 스테퍼 모자를 한번 맞췄다가 넘어가셔도 됩니다. 아케인 같은 경우 상황에 따라 세팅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자본이 있는 경우와 완전 무자본인 경우에 따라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당연히 자본이 있는 경우에는 그냥 구매를 하면 되고요. 과금이 없다면 돈을 모아서 한 번에 구매를 하는 것보단 이전에 십성으로 맞춰둔 놈들을 가져가는 쪽으로 보는 게 정배입니다. 왜냐? 결국 우리가 이 단계에서 만들 아케인은 십팔 성 윗잠 십오 퍼센트 additional 한두 줄 정도의 옵션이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경매장에서 사면 사십억 정도 해버려요. 무과금으로 이런 템을 하나씩 사려면 거의 뭐 한 달에 겨우 한 부위나 하나 살까 싶죠. 그래서 이런 경우 기존 십성 아케인의 이벤트를 최대한 활용해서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코인샵에서 유잠을 사서 바르고 아즈모스나 이벤트 큐브로 윗잠을 띄우고 additional 애잠을 사서 바르고 샤타포스 타이밍에 맞춰서 십팔 성을 달아주고, 그럼 시간은 확실히 오래 걸릴지 몰라도 계단식 spec up이 가능하며 예산도 거의 절반 가까이 아낄 수 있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방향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장갑 부위는 좀 예외긴 한데 얘도 모자처럼 레전더리에서 크리티컬 데미지라는 특수한 옵션이 떠버려서 엔간하면 레전더리로 맞춰주는 게 가성비가 좋아요. 근데 이렇게 크뎀 장갑을 맞추게 되면 천천히 직작하는 거나 구매하는 거나 가격 차이가 작아서 얘는 그냥 사는 게 마음 편하다는 점. 레전 잠재를 쓴다거나 미라클, 샤타포스 싹 다 맞춰서 가면 기대값이 살짝 싸긴 한데 결국 크뎀을 뽑아야 효율이 나오다 보니 큐브 편차가 커서 사는 게 맞아요. 네, 그럼 방어구 세팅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사실 방금 말씀드린 아케인 세팅 같은 경우 기본으로 지급하는 아이템 버닝템들보다 상위 아이템이기 때문에 만약 아이템 버닝으로 시작하셨더라도 이후 방어구 부분 spec up을 한다면 이렇게 아케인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슉슉. 자, 이제 장신구 부분 세팅을 볼 건데요. 여기부터가 본론이죠. 대부분 아이템 버닝으로 스킵하셨을 테니까 하여튼 장신구를 세팅함에 있어 가장 첫 번째 부분은 빈 부위 없이 보스 장신구 세트를 채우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산이 있어서 다음 단계로 바로 가실 수 있으시면 넘어가시면 됩니다. 영상에서는 차근차근 보는 거니까요. 먼저 웬투스 배지와 추업 백 급 정도의 성배는 고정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반지에는 가디언 엔젤링, 나머지 반지 세 칸은 이벤트링 두 개랑 시드링 넣을 겁니다. 벨트에는 골든 클로버 벨트, 눈장에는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 펜던트에는 이벤트로 주는 도미네이터, 메커네이터 넣어주시면 돼요. 잠재는 에픽 육에서 구 퍼센트, 스타포스 십 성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스 장신구 칠 세트가 되거든요. 얼장이랑 귀걸이가 남고요. 얘네는 일단 여명셋, 트와일라이트 마크랑 에스텔라 이어링으로 잠재 에픽 육 퍼센트, 스타포스 십 성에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사실 응축이랑 데아시두스 넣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요즘 여명셋 가격이 되게 싸서 기본 옵션이나 추업의 스펙 이득 생각하면 여명 대충 껴놓는 게 나아요. 만약 여러분이 구매하실 때 에픽 잠재 여명이 이, 삼천만 메소 넘어가고 그러면 그냥 응축 데아시두스 동일하게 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에픽 여명이 천만 메소대라서 효율이 좋아요. 일단 여기까지 하면 더 이상 빈 부위는 없죠. 이렇게 빈칸부터 딱 채우고 하나하나씩 십팔 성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크게 순서 의미 없고요. 괜찮은 매물 있는 것부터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트알마 에스텔라는 십팔 성 잠재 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에디 두 줄, 가인링은 여명셋으로 바꾸고 십팔 성에 십오 퍼센트에 에디 두 줄, 데브펜은 메커 대신 넣고 십팔 성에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에디 두 줄, 골클벨은 십팔 성 십오 퍼센트 에디 두 줄, 눈장은 아쿠아틱에서 불빛마 십팔 성 십오 퍼센트 에디 두 줄로 바꾸고 도미는 십칠 성에서 십팔 성 십오 퍼센트의 에디 한두 줄 정도의 템으로 세팅해 주시면 돼요. 상황에 따라 이십일 퍼센트를 맞출 수도 있고 에디 두 줄이 아니라 한 줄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매물 보고 가격 대비 가성비를 체크해봐야 하는 거라 상세한 옵션은 상황에 따라 조금 바뀔 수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슉슉! 다음은 이제 무기를 보겠습니다. 무기는 당장은 도전자 셋 무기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내가 장신구랑 나머지 무기를 세팅을 다 했다? 그러면 십칠에서 십팔 성 윗잠 방무 한 줄 섞인 유효 세 줄, additional 공마 십오 퍼센트 아케인 무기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주문서작 십오 퍼센트인지 잘 체크하시고요. 이러면 무기는 제네시스 해방전까지 씁니다. 보조무기는 예산에 따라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십억 이내로 보시면 유니크 유효 두 줄 보조무기, 삼십억 이내로 보시면 윗잠 레전의 에디 공마 육 퍼센트, 칠십억 이내로 보시면 윗잠 유효 세 줄에 에디 공마 십오 퍼센트, 백오십억 이내로 보시면 윗잠 유효 세 줄에 에디 공마 이십일 퍼센트. 가격은 얼추 잡은 거니까 시세 보시고 체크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보조무기는 직업 따라 가격이 정말 많이 차이나는 부위라 무조건 구매 전에 확인해 보셔야 해요. 엠블렘 같은 경우 그냥 윗점 유니크 두 줄에 additional 공마 육 퍼센트 정도로 타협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쓰다가 이벤트 큐브나 미라클 타임 때 운 좋게 레전 가면 그냥 써도 되고, 내가 진짜 메이플 열심히 할 거다 그러면 나중에 미트라 분노 넣으셔도 돼요. 슉슉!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템 세팅 이후의 정보는 또 따로 정리해 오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 바로 회원가입하면 천 원을 지급하는 로켓 아이템 땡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